PRUGIO.
안녕하세요. 푸르지오라이프 금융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전세보증금을 받지 못하게 되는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전세보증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보증보험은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전세보증금을 반환할 수 없는 경우에 보증기관에서 대신 전세보증금을 돌려주는 제도로 HUG, 주택도시보증공사 또는 SGI, 서울보증보험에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보증 대상은 아파트 단독 다가구 및 도시형 생활주택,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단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주거용이면서 구분 등기가 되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근린생활시설이나 위반 건축물은 가입 대상에 해당되지 않으니 계약 전 이 점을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전세계약서상 확정일자를 갖춰야 하며 보증대상 주택의 건물과 토지가 모두 동일한 임대인의 소유여야 가능합니다. 또한 보증대상 주택 소유권 권리 침해가 없어야 가능한데요. 보증대상 건물이 경매 신청 상태이거나 압류, 가압류, 가등기 등이 없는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이 외에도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상 타세대의 전입 내역이 없어야 가능합니다. 신규 전세계약을 하셨다면 HUG 기준으로 전세계약서상의 잔금 지급일과 전입신고일 중 늦은 날부터 계약기간의 2분의 1 이상이 남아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SGI 기준으로 임대차 계약기간이 1년인 경우에는 5개월이 경과하지 않아야 하며 계약기간이 1년이 넘는 경우는 10개월이 경과하지 않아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전세보증보험 가입 시에는 공인중개사가 확인한 전세계약서가 필요한데요. 보증기간 동안 주택임대차보호법상 대항요건을 유지해야 합니다. 만약 선순위 채권이 있는 주택이라면 주택가격의 60% 이하여야 가능하며 전월세 보증금과 선순위 채권을 합한 금액이 주택가격을 넘어가면 안 됩니다. 허그의 경우 보증기간에 따라 보증료를 지불하고 SGI는 임대차 전체 기간에 따라 보증료를 지불합니다. 가입을 늦게 할수록 보증료가 적기 때문에 허그가 더 저렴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가입 시기가 늦어질수록 부담도 커지기 때문에 시기를 무작정 늦추시기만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진 않습니다. 단 같은 날 가입하더라도 허그의 보증료가 SGI의 보증료보다 더 저렴한 편인데요. 각 장단점을 비교한 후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보증금액은 신청인이 신청한 금액 범위 내에서 지급이 되는데요. 보증금 신청 시 전세보증금을 손실 없이 보장받기 위해서는 전액 보증으로 가입해야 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가입에 필요한 서류를 잘 챙기셔서 전세보증금 모두 안전하게 지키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